한때 자신의 나라를 위해 명예롭고 헌신적인 삶을 살았던 남성은 이제는 모든 것을 잃고 중년이 되어 홀로 방황을 하다가 오랜 시간 동안 방치됐던 어느 한 장소에 방문하게 된다. 그곳엔 여전히 자신의 아름다운 추억들이 남아있었고 행복했던 과거를 회상하며 슬픈 여운에 잠겨있을 때 인기척을 느낀 그는 경계를 취한다.
놀라게 할 생각은 없었네.
그자는 자신의 옛 동료였고 죽은 줄로만 알았던 스승을 찾았다는 소식을 전했다.
스승을 발견했다.
그럴 리가. 그는 그때...
그래, 죽은 것으로 알았지. 하지만 이번에 당한 조직원들을 보면
그는 조직원 중 하나를 붙잡고 암시장으로 향했다.
같이 가줘야겠어.
무슨 일인데?
무슨 이유인지 그는 하늘성으로 가는 통행증을 요구했고
무슨 소리야? 이 통행증은 친애하는 공국의 여왕께서.
대가를 지불하고 원하는 정보를 얻게 된다.
로저 레비를 찾아가 보아.
암시장을 뜨려는 찰나 조직원들의 기습으로 격돌하게 되는데 총과 검을 이용한 그의 독특한 전투 스타일로 조직원들을 제거해 나갔다.
생김새나 장도와 권총을 다루는 솜씨,
목격자에 의한 진술을 토대로 그가 자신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확신하였고
그 회중시계의 문양까지 정확하게 일치한다.
재밌는 이야기지만 정말로 스승이었다면 그런 상황에서 목격자 따윈 남기지 않아.
보통은 그렇겠지만 우리의 목격자는 어린애거든.
스승의 생존을 납득한 그는 다시 마음을 다잡게 되고
사부의 기승이라 정말로 그를 빼닮았군.
내 은퇴 사유는 그 사건에 따른 책임일 텐데 우리 세계의 룰을 잊지는 않았겠지.
그렇게 끝난 줄로만 알았던 그의 임무는 지금 다시 시작된다.
멈춰버린 내 시간 속 그곳에 남겨진 나 yeah. 보이지도 않던 그 어둠 속을 헤쳐나와 그래 가볼 그 시절 우리 이 운명의 끝에 무엇이 기다려던 난 다시 가볼 테니까.
드디어 때가 왔구나.
안녕하세요. 지귀입니다. 저번에는 여자 priest에 대해 소개했었는데요. 이번에 소개할 열네 번째 캐릭터는 총검사입니다. 인구가 처참한 천연기념물 캐릭터이지만 천계 출신으로 총과 검을 사용하는 독특한 컨셉과 마흔다섯 세 나이의 중년 간지를 보여주는 캐릭터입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현재 던파의 마지막 클래스이기도 한데요. 직업마다 사용하는 총과 칼이 전부 다르며 그에 따라 각자 독특한 전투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그럼 이제부터 총검사의 모든 직업을 알아보도록 할까요?
Something on your mind?
시작하기에 앞서 모든 내용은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 많아 공감하지 못할 부분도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마지막 밤이 될 거다. 늦지 않은 것 같군. 임무 완료.
요원은 비밀리 정보 조작 및 요인 암살을 주 업무로 하는 총검사입니다. 국가에 대한 그의 결의는 잔악한 고문 속에서도 저버리지 않으며 국가의 필수 불가결한 존재로 전쟁이나 분쟁에 최소화하기 위한 필요악으로 살아갑니다. 고도로 훈련받은 그는 소리나 흔들림 없이 냉철히 임무를 수행하며 완전 무결한 그에게 타겟이 된 표적은 고요한 어둠 속에서 단말마와 함께 사라질 뿐입니다. 요원은 딜러로 공격 타입은 물리 공격, 형식은 퍼센트 데미지 그리고 방어구는 가죽 mastery입니다. 무기는 소태도 mastery에 의해 소태도를 사용합니다. 요원은 암살 목표 패시브로 일반 몬스터를 제외한 가장 등급이 높은 적에게 표식을 남겨 표식이 새겨진 적에게 일부 스킬들이 자동 유도 및 추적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물리 크리티컬 보정이 높은 편으로 세팅이 쾌적합니다.
요원은 암월 비보를 통해 표식이 새겨진 적에게 빠르게 붙을 수 있으며 스킬 캔슬 기능 통해 다른 스킬들과 부드러운 연계가 가능합니다. 또한 evasion, 목표 포착, 월광진원곡, 지고 뜨는 달의 무적으로 안정성 있는 근거리 딜링과 조준 사격, 목표 사격으로 표식이 새겨진 적에게 지속적인 원거리 딜링으로 유동적인 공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딜링 시간이 길어 폭딜 능력은 떨어집니다. 공격력은 중위권으로 평범한 편입니다. 타겟 추적 기능으로 쾌적한 딜링이 가능합니다. 이동 속도는 평범하지만 evasion 및 타겟 추적 기능으로 기동성이 뛰어납니다. 독특한 총, 칼소리가 일품이지만 꾸준하게 때리는 숟가락 살인마같이 타격감은 좀 밋밋합니다. 편의성 높은 스킬들로 매우 쉬운 편입니다. 일러스트는 솔직히 이각대와 눈에 띄게 달라진 점은 없지만 요원 특유의 고독한 암살자의 느낌을 정말 잘 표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정적인 구도로 오히려 진중한 느낌으로 분위기 있어 보입니다. 달밤을 표현한 뒷배경과 흩날리는 임무 숲에서 및 바닥의 피 등의 디테일이 압권이네요. 멋있습니다. 진강 연출은 총과 검으로 적들을 어둠 속에서 공격하는 모습인데요. 공격할 때마다 번쩍이는 요원의 절도 있는 연출이 정말 멋있습니다. 공격이 끝나고 어둠 속에서 걸어나와 마지막 임무의 완료를 알리는데요. 특별히 큰 이펙트는 없지만 간결하고 절도 있는 연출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치 이퀼리브리엄의 건카타를 보는 것 같네요. 컷신은 마지막 임무를 완료하고 시간을 체크하는 모습인데요. 솔직히 퀄리티가 좋은 편도 아니고 연출도 뭔가 컷신 프레임이 낮아서 그런 건지 어정쩡한 구도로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요원의 느낌은 잘 살린 컷신이지 않나 싶네요. 만족.
끝낼 시간이군. 먼저 실례하지. 체크메이트.
트러블슈터는 중검과 샷건, 개조된 폭탄을 사용하는 총검사입니다. 최정예 용병인 그는 전례 없는 무기들과 전투술로 전황을 뒤집어버리는 전장의 해결사입니다. 힘든 싸움터만 골라 처리하는 그의 무모하면서도 강력한 전투 스타일은 이내 유명해져 전설의 용병이라 불리게 됩니다. 이후 오랜 모험과 실험을 통해 작지만 강력한 폭발물을 개발하고 기상천외한 전술로 클라이막스를 향해 달립니다. 트러블슈터는 딜러로 공격 타입은 물리 공격, 형식은 퍼센트 데미지 그리고 방어구는 중감 mastery입니다. 무기는 중검 mastery에 의해 중검을 사용합니다. 샷건과 화약을 주로 다루는 것으로 스킬 대부분은 원거리에 넓은 공격 범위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낮은 크리티컬 보정으로 세팅이 불편한 편입니다.
스킬들의 개수가 높아 매우 강력하지만 느린 공격 속도와 channeling이 매우 긴 편이기 때문에 롤링 무브의 후딜 cancel 및 회피와 diffusion, burst의 검술 계열 후 delay cancel을 적절히 이용해야 합니다. 스킬들은 범위가 넓은 편에 소드밤, 지씨티에프, Oppression, 지웨더 Incredible, 클라이막스 등의 수많은 홀딩 스킬들로 안정적인 딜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스킬들의 긴 cool time과 중검의 cool time 증가로 현자 타임이 심한 편입니다. 스킬들의 높은 개수로 공격 한방 한방은 매우 강력합니다. 스킬들의 범위는 매우 넓습니다. 중검의 느린 속도와 스킬들의 긴 channeling으로 매우 답답한 편입니다. 타격감은 일품이며 특히 심금을 울리는 폭발 및 격발 사운드가 미쳤습니다. 에이에스디에프 일러스트는 트슈 특유의 간지나는 매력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트슈의 상징인 오토바이와 중년 간지를 뿜뿜 뽐내는 똥폼이 인상적이네요. 특히 클라이막스를 끝내고 난 뒤를 표현한 뒷 배경의 폭발 디테일이 인상적입니다. 아빠 멋있다! 진각 연출은 특수 화약으로 주변을 흑연으로 덮은 뒤 숨겨둔 트랩을 오토바이로 달리며 특수 폭발물을 흩뿌리는데요. 이후 오토바이로 벗어남과 동시에 대폭발이 일어납니다. 저는 처음에 이 연출을 보고 정말 웃기면서도 멋있었다고 생각했는데요. 엄청난 퀄리티의 연출과 특히 간지나는 오토바이의 전용 도트가 인상적입니다. 마지막에 대폭발과 함께 현장을 벗어나는 트러블 슈터의 모습은 진짜 미쳤는데요. 혹시 연출 감독이 마이클 베이인가요? 컷신은 마지막 오토바이로 현장을 벗어나기 직전의 모습인데요. 중년미 뿜뿜 뽐내는 트슈가 선글라스를 쓰고 떠나는 모습이 멋있긴 한데 뭔가 웃깁니다. 아니, 웃기기보단 너무 귀엽네요. 트러블 슈터의 유쾌하면서도 상남자다운 개성을 너무 잘 살린 컷신이지 않나 싶습니다. 인정?
작전 시행 엄호하라.
준비됐어, 자기?
얼마든지.
몰라라. 여전하네.
히트맨은 기관 단총과 장도를 통해 고유의 근접 전투술을 구사하는 총검사입니다. 적대 세력의 위험 요소들을 효과적으로 없애기 위한 조직의 멤버입니다. 그의 압도적인 전투 능력과 지도력으로 히트맨들을 이끄는 빅보스가 되며 황혼의 날개 대원인 브랜드와 비를 영입합니다. 이후 극한의 조직 전술 더스크 택틱스를 완성하기 위해 은퇴한 근접전 전문가 롤랑을 호출하고 황혼들이 모여 만들어진 여명의 비상의 전설이 시작됩니다.
히트맨은 딜러로 공격 타입은 물리 공격, 형식은 퍼센트 데미지 그리고 방어구는 경감 mastery입니다. 무기는 장도 mastery에 의해 장도를 사용합니다. 히트맨은 버프 스킬인 전술 지휘를 통해 파티원들의 공격, 이동, 캐스팅 속도를 올려주며 submachine gun과 장도를 통한 난무로 다단 히트 수가 매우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스킬들은 사격, 검술, 혼합 계열로 나뉘어 있으며 스킬 대부분 channeling과 후딜이 길기 때문에 사격 계열 스킬들과 혼합 계열 스킬의 카라콜, 포인트 블랭크의 후딜 cancel 기능을 적절히 사용해야 합니다. 신속 기동의 빠른 이동과 데드식스의 슈퍼홀딩이 있지만 util성 스킬이 적어 편의성이 떨어지며 나사 빠진 cancel 기능으로 스킬들의 연계가 답답해 많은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스킬들의 개수가 전체적으로 낮아 공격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범위는 전체적으로 준수한 편. 전술 지휘의 높은 공이속으로 빠르긴 하지만 channeling이 심한 스킬들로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타격감은 많이 떨어지지만 기관 단총과 깔끔한 검술의 사운드는 일품입니다. 스킬들이 직관적이며 매우 쉽습니다. 에이에스디에프 일러스트는 황혼의 날개 대원들을 이끄는 리더의 포즈를 정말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히트맨 특유의 전술 지휘가의 느낌과 깔끔한 외견도 멋있고 특히 중년미가 돋보이네요. 솔직히 히트맨 일러스트의 하이라이트는 롤랑 할머니가 아닌가 싶은데요. 중년인데도 불구하고 매우 매력 넘치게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너흰 뭐하니? 진강 연출은 초반 브랜드와 빌의 기관총 난사에 이어 롤랑과 히트맨이 장도로 함께 휩쓰는데요. 호쾌한 기관총 사운드가 일품이며 히트맨과 롤랑의 검술 이펙트의 디테일은 정말 멋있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황혼의 날개 대원들이 모여 폼을 잡고 화면이 깨지는 이펙트는 화려하네요. 하지만 컷신은 정말 핵폭탄 그 자체인데요.
일단 제작비를 개나 줘버린 것 같은 퀄리티와
뭐야 이건?
아, 몰랑! 인기도 없는 캐릭터인데 퀄리티 좋게 해봤자 뭐해.
어색하다 못해 거지 같은 구도, 심지어 프레임도 몇 안 되는 주제에 폭망해버린 퀄리티는 다시 생각해도 어이가 없습니다. 또한 이 거지 같은 컷신이 마지막 간지나는 장면을 가리는 것도 짜증납니다. 개발자가 비주류 캐릭터에 관심이 없으면 생기는 사례를 잘 보여준 캐릭터이지 않나 싶습니다.
난 죽음을 택하겠다.
Last sequence. Install. Release limited. Finish.
스페셜리스트는 코어 에너지를 통해 고도로 발달한 강력한 무기를 다루는 총검사입니다. 그는 코어 에너지의 전문가로 더 컴퍼니의 적대 세력에 강력하고 광범위한 위력으로 공포를 선사합니다. 코어 동력원을 증폭시킨 그의 무기들은 과학을 넘어선 마법에 가까우며 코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이후 코어 에너지를 개량시킨 Singularity Core로 공간을 구축하는 데 성공하게 되고 두 개의 Singularity Core를 통해 폭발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는 블랙 호라이즌을 완성하게 됩니다. 스페셜리스트는 딜러로 공격 타입은 마법 공격, 형식은 퍼센트 데미지 그리고 방어구는 천 mastery입니다. 무기는 코어 블레이드 mastery에 의해 코어 블레이드를 사용합니다. 스페셜리스트는 passive인 Intention을 통해 stack을 사용하여 일부 스킬의 범위, holding 시간을 늘려주는 것이 특징이며 전 직업을 통틀어서 인구수가 가장 적은 직업으로 천연기념물입니다. 스킬들은 준수한 범위와 설치형 기술이 많아 신속한 dealing이 가능하며 holding 스킬인 Taser, Emission, Energy Bounce, Burst Field, Exceed의 준수한 성능으로 안정적이고 긴 시간 동안 적을 holding할 수 있습니다. 또한 Scary, Attract Ammunition, Energy Bounce의 몬모리 등 높은 util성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스킬들의 긴 cool time과 코어 블레이드의 cool time 증가로 스킬 회전력이 느리고 스킬들의 공속 의존도가 심한 편입니다. 무큐기들의 한방딜은 강력하지만 지속 dealing 능력이 떨어집니다. 범위는 굉장히 넓습니다. 코어 블레이드 특유의 느린 공격 속도로 답답한 편. 독특한 스킬 사운드와 펑펑 터지는 코어 에너지의 타격감은 생각보다 좋습니다. A, S, D, F. 일러스트는 솔직히 이각 일러와 큰 차이는 없고 구도만 변한 것 같은데요. 음. 왜 스페셜리스트가 인기가 적은지 대충은 알 것 같네요. 음. 진각 연출은 코어 에너지로 특수 공간을 만든 뒤 두 개의 Singularity Core를 합쳐 강력한 코어 블레이드로 베어버리는데요. 쓰리디 배경의 코어 특수 공간의 effect는 정말 멋있고 quality도 좋지만 저는 처음 보고 이게 생각났는데요. 이상하게 웃음이 나더군요. 그래도 준수한 도트와 거대 코어 블레이드의 quality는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마지막 공간을 베어버리는 연출과 effect는 정말 독특하고 이쁩니다. 근데 어디서 본 것 같은 연출은 기분 탓이겠죠? 진각 컷신은 일단 저급한 quality를 시작으로 표정이 존시나 깜찍하고 사랑스럽네요. 이건 정말 언제 봐도 웃기네요. 감사합니다. 네어플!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드디어 모든 캐릭터의 소개가 끝났네요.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덕분에 어렵고 긴 편집도 재미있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직업평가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엥?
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
나다 이 씹새끼야.
아, 존재감이 너무 없어서 잊을 뻔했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외전 캐릭터인 다크나이트와 크리에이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귀였습니다.
이 운명의 끝에 무엇이 기다려도 난 다시 가볼 테니까.
드디어 때가 왔구나.